자, 오늘은요, 평소에 이제 한번 보고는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 진짜 엄두도 못 내다가 이게 이제 중고장터에 정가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내려간 가격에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궁금해가지고 진짜 진짜 생각 많이 하다가 정 아니면은 구경이나 해보고 팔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진짜 무리해서 구매했습니다. 빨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피규어도 피규어인데 포장이, 포장만 십 분을 뜯은 것 같습니다. 아, 박스 엄청 크네요. 자, 제가 구매한 제품은 제이엔디 스튜디오의 원더우먼이 되겠습니다. 천 개 중에서 오백구십구 번이라고 하네요. Made in Korea. 하, 대박. 와, 와, 박스 이쁘다. 제가 여태까지 대형 피규어 사분의 일까지 쿼터까지는 사봤는데 삼분의 일은 처음이거든요. 이게 얼마나 큰지 지금 감이 안 오는데, 와, 제가 봤던 피규어, 피규어 박스 중에 제일 이뻐요. 와, 대박. 와, 대박. 아, 또 까야 돼? 아, 아크릴 케이스인데. 어... 자, 아티스트 이소영 씨 가짜 사인입니다. 예. 와, 진짜 나오는 겁니까? 짜잔. 에이, 엄청 크다. 와, 나 삼분의 일 사이즈 진짜 처음 봤는데. 와, 이거를, 와. <laughs> 아니, 엄청 커. 진짜 미치겠다. 어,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? 이거 몸통을 잡으라 그랬거든요? 판매자분께서. 팔 잘못 잡으면 부러진다고? 와, 와. 일단 엄청 크네요, 진짜. 아, 제가 나중에 사분의 일 사이즈랑 비교해 드릴게요. 와, 미쳤다. 미쳤다. 이게 <laughs> 아니, 일단 내가 일단 엄청 커. 와, 엄청 커, 진짜. 아, 대박인데요? 이, 보이세요? 이게 팔이 덜렁덜렁 되지? 뭐, 관절이 없나 봐. 그냥 고무인데? 아, 근데 진짜 멋있다. 이쪽도 이런가? 아, 이거 나중에 찢어질 것 같은데. 좀 아쉽네요. 왜 이렇게 관절 안 놓아지지? 흐늘흐늘해.
이게 좀 아쉽다. 와, 근데 얼굴. <laughs> 아, 이게 피규어가 아니라, 와, 야, 이거 그냥 사람인데? 어디 진짜 박물관에 뭐 밀랍 인형 이런 거 있잖아요. 와, 크기도 엄청 크고. <laughs> 좀 어이가 없네. 아, 이거 미쳤네. 진짜 일단 너무 크다. 와, 진짜 크다. 대박입니다. 와, 진짜. 와. 아, 처음에 이게 이런 거 비싸가지고 뭐가 있나 했는데, 아, 이게 보니까 <laughs> 뭐가, 뭐가 있네요. 와. 자, 이게 베이스. 아, 엄청 무거워. 근데 개인적으로 제 앞에 이제 피규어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짜잘짜잘한 거 엄청 많거든요. 결합해야 되는 거. 이거는 깔끔하네요, 그냥. 몸도 통짜로 돼 있고. 이건 뭐지? 멋있는데? 와. 아이씨. 방패? 아, 이거 가볍다. 어, 좋네. 약간 뻥튀기, <laughs> 뻥튀기 느낌 나는데. 아, 너 봤지? 요거가 찰싹 이렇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, 부품 단, 아, 좋다. 부품이, 어, 단순한 건 너무 좋습니다. 아, 야, 존재감 확실하네요. 존재감 확실해. 아, 팔이 덜렁덜렁 되는 게 좀. 근데 이게 너무 덜렁덜렁 된다. 지금 부러진 거 아니야, 안에? 여기 뭔가 살도 막 약간.
엄청 멋있긴 한데 여기 살 보면은 이게 실리콘이라서 말랑말랑해서 그런가 여기 딱 채워지면서 살이 삐져나왔거든요. 음. 마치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 이렇게 살 트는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좀 이쁘지가 않다 그래야 되나? 뭔가 관절 같은 거 좀 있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렇게 휘어지나? 휘어지도 않는데? 그냥 고무인데? 근육 느낌이 아니라 어, 군살, 군살이 좀 붙어있는 느낌. 개인적으로 실리콘 안 쓰고 그냥 레진으로 찍었어도 훨씬 더 깔끔하게 나왔을 것 같은데, 섹시하게. 어, 이게 좀, 조금 아쉽네요. 그 등이 어, 뭔가, 뭔가 어색해. 그러니까 여기를 실리콘을 쓰면서 여기 보이죠? 막 살 이렇게 삐져나온 거. 아, 이게 내려간 건가 설마? 아, 아니야, 안 올라와, 안 올라와. 여기 좀 <laughs> 여, 여기만 보면 어, 그냥, 그냥 좀 살집 있는 여자. 그리고 견갑이 좀, 아, 뭔가, 뭔가 어색해요. 이거 내가 한번 인체 그걸 찾아봐야 되겠지만 내 느낌상 뭔가 이게 너무 내려가 있어. 여기도 뭔가 이렇게 살이 삐져나오잖아요. 음. 야, 근데 얼굴은 진짜, 야, 이거 진짜 사람 같다. 얼굴은 너무 잘 나왔네요. 이게 지금 안구가 움직이는 거잖아요. 한번 만져볼까? 이거 이렇게 해볼까? 핀으로? 아, 궁금하네. 머릿결도 장난 아니고요. 아, 근데 진짜 멋지네요. 와, 멋있다.
처음에 이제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이게 뭔 지랄인가 했는데 어, 크기 보니까 조금 인정이 되고 퀄리티 보니까 아, 말이 나오고, 음, 좀 살 삐져나오는 게 거슬리긴 한데 이거는 이제 뭐 실리콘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 도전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던 거였고, 근데 다음에도 이렇게 나오면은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좀 그래도 아, 전체적인 조형 자체가 너무 멋져서 와 진짜. 자, 이게 이제 고토부키야 미소녀라 그래가지고 한 팔분의 일 정도 되거든요. 보이시나요? <laughs> 제가 제일 많이 사는 것 중에 하나인데 팔분의 일 사이즈, 삼분의 일 사이즈. 자, 그리고 이게 십이 인치 피규어라고 하죠. 육분의 일 사이즈, 약 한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거. 야, 크기가 씨, 느껴지십니까? 사분의 일 사이즈 피규어인데 옆에가 삼분의 일이거든요. 아, 왼쪽 것만 봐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삼분의 일 사이즈 거인이야. 와, 미쳤다 진짜. 진짜 일반 집에서는 못 살 피규어 같고 정말 어떤 특정 캐릭터를 좋아한다 아니면은 어, 삼분의 일 시리즈는 어, 진짜 못 먹을 것 같아. 이렇게 큰지 상상도 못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갖고 뭐가 있나 했는데 뭐가 있었습니다. 이게 실제로 보니까 압도감이 아, 장난 아니네요. 자, 오늘 영상 끝!